안녕하십니까, Insulation Fox 단열여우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이 세종시에 있는 현장은 케이티앤지에서 물류창고를 썼던 현장을 가구업체에서 인수를 하여서 내부 리모델링을 해서 용도 변경을 하려고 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내부에 저희 골드폭스보드가 상당량이 들어가고 있는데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시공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여기가 실내 공간이 넓어서 단열재 양도 상당량이 들어가는데 지금 시공하고 있는 부위도 복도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단열재가 지금 시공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복도 벽체인데 지금 복도에 원래 이제 그 판넬 형태로 이루어진 마감재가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단열이 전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골드폭스보드 삼십 밀리미터를 이용을 해서 내부 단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골드폭스보드가 굉장히 단단하게 나오다 보니까 요즘 저희 골드폭스보드 표면에 마블 형태의 그 스톤 마감을 지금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요. 도배 페인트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마감을 낼 수 있는 그런 소재여서 어떤 형태의 건축물이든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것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 십일만 원 주시면 돼요. 십일만 원. 직접 설, 설치하신다면서요? 네. 예. 아, 됐어요, 됐어요.
지금 여기 실내는 어, 외부에 돌아가는 벽을 단열재로 붙이기도 하지만 천정 텍스 자리도 이렇게 골드폭스보드 십이 밀리미터를 이용을 해서 단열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업체에서 이제 텍스에 단열재를 붙이기 위해서 이렇게 임의적으로 서포트를 만들었습니다. 나무로. 네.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천장 단열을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이 많으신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열재를 시공할 부위에 폼본드를 충분히 뿌리셔서 부착을 한 다음에 이렇게 서포트된 모양을 만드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세워놓으면 음, 좀 더 손쉽게 단열재를 붙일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는 지금 그 실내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서포트를 좀 많은 양을 좀 만드셨는데, 아마 가정집에 하시는 거는 한 두세 개만 만드시더라도 충분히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게 골드폭스보드 십이 밀리미터짜리인데, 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밴딩이 있거나 평활도가 다른 단열재처럼 좀 들쑥날쑥한 게 아니고 이렇게 네모 번듯하게 제품이 나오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쉽게 설치를 할 수 있게끔 지금 생산이 돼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그 KT&G 물류창고에서 단열 공사를 하고 있는 대표님을 좀 만나보고 몇 가지 인터뷰를 좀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썼던 자재들하고 지금 새로 리뉴얼돼서 나오는 뉴 골드 폭스보드의 장단점이 뭔지, 그리고 시공상에 어떤 또 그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한번 질문을 몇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꽤 면적이 넓잖아요.
네네.
지금 골드 폭스보드로 지금 공사하고 있는지 며칠 정도 되셨습니까?
지금 삼 일차.
그 천장에도 수를 만들어서 붙였던데, 일단은 단열재가 천장에도 사용하기가 좀 어떠신지.
네네. 어, 적은 인력으로 일을 하려면 아무래도 단단하고 이제 밀착성이 좋은 제품이 좋거든요. 다른 이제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휨이 있고 늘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작업 후에도 이게 잡아주는 힘이 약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나 이게 천장이 이렇게 처지는 현상들이 좀 많이 나타납니다.
음. 그 요번에 저희 이제 리뉴얼된 골드폭스보드를 처음 공사하시면서 표면 강도가 그 전에 썼던 다른 단열재하고 어떤 좀 차이가 있던가요?
네네네. 이게 이제 장점이라고 봤을 땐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후 공정이 편하다는 거거든요.
예.
단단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뭐 타일이라든지 도장이라든지 벽지를 했을 때 추가 공사가 없이 진행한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단단함이 좀 약하고 찍힘도 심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 자체에 어 붙일 수 있는, 그러니까 후 공정이 단점 여러 가지가 이제 하기가 힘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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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복합 공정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이제 석고보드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제 후공정을 없애고 들어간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표면 자체에 예, 타 후공정들이 어떤 게 들어와도 걱정 없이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일단 그게 제일 큰 장점이지만 요 자체로만으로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저희가 현장에 들어갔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페인트도 안 칠하고 예, 이렇게 해서 끝내는 경우도 인테리어에서도 있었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 예, 지금은 여기가 높이가 이제 이천사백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아, <laughs> 예. 저렇게 이어치기를 하신 거죠?
이어서 들어가는 공정이기 때문에 다른 마감이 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일부 있지만, 보통 일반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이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는 원장이 쭉쭉쭉쭉 들어가기 때문에 음. 표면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딱 떨어져 버립니다.
음.
그러면, 어, 이음매도 좋고, 그리고 후공정이 들어가기에 표면 자체가 워낙 깔끔하게 돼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생각해서 어?
예.
그냥 두셔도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해서 거기서 마감만 하고 이음매 부분에 실리콘만 쓰고 마감하고 끝난 적도 있거든요.
음. 단열재인데 표면 강도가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들을 가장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천장이 잘 붙느냐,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은데 직접 시공을 해보시는 입장에서는 저희 그 골드폭스 표면이 강도가 충분히 석고보드처럼 나올 수 있는지 엄청 좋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어우, 엄청나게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제일 많이 사용했던 거는 이십일 티 제품을 제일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예, 예. 이십일 티, 아, 예, 예, 예.
네, 이십일 티, 이십이 티짜리 제품을 이제 저희가 사용을 했었는데 초창기 모델을 그렇게 사용을, 예, 초창기 모델을 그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어, 십일 티짜리로도 그 정도의 강도가 나온다는 거죠.
예, 예. 아, 초창기 모델.
예, 표면 자체에.
음, 예, 예.
왜냐면 이거를 흔들었을 때의 느낌과 벽체에 이제 마감을 하고 부착을 했을 때의 강도는 더 단단해지거든요.
음.
근데 초창기 모델보다는 지금은 티수가 좀 적어져도 그만한 강도가 그 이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은 그 석고를 치지 않아도 충분한 강도가 나온다고 보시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어,
그 보수도 석고보다는 더 편합니다. 특히 지금 신축 아파트들은 예전에는 투피라고 해서 두 장을 붙였는데 지금은 한 장을 붙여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워낙 약하기 때문에 때리게 되면 깨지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양쪽에서 잡아주거든요.
음, 음,
섬유질로 해가지고 양쪽에서 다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에서 충격을 먹는다고 해서 안쪽에서도 한 번 더 잡아줘서, 어, 소비자가 생각하는 강도는 더 저희보다 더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죠.
예. 아까 제가 이제 두 번째 질문이 고객분들이 천장에 과연 잘 붙느냐 이걸 많이 여쭤보거든요.
네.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텍스 위에 저희 이제 골드폭스보드 십이 밀리미터를 시공을 하셨는데 이게 부착력이나 붙는 거는 좀 어떤 느낌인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어, 부착력 자체는 요즘에 이제 폼 자체도 이제 접착제도 워낙 잘 나와 있어서, 어, 폭스보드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 그 표면 자체에서 그걸 흡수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 폼이 굳는 시간 동안에 응고되는 과정에서 접착력이 훨씬 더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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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면은 여기가 지금 그 전등짜리인 것 같은데요.
네네.
이거는 단열재를 붙이고 나서 타공을 재단을 하신 건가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위치를 잡기 위해서 먼저 예, 이제 부착을 하고 그 다음에 잘라낸 건데, 전기공사를 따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어, 선만 빼놓고 나서 이제 진행을 하셔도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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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면이 단단하다고 하는 소재들은 무겁거나 타공이 잘 안 되거나 재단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인식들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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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에 대한 대표적인 소재들이 보통 씨알씨 보드, 예, 무기질 이제 보드인데 표면이 단단하긴 하지만 가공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실제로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저희 단열재도 표면 강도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네네. 네네. 네.
단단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타공할 수 있는 거는 힘을 많이 줘야 타공이 가능한 건지.
이게 이제 표면 자체의 이제 강도가 높은 것뿐이지, 이게 한 번, 두 번 길이 나면 그 다음부터는 커팅이 굉장히 쉽거든요.
예. 예.
뭐 절단하거나 가공하는 데에서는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일반인들도 충분히 천장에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실 거라고 보, 보시는지요?
어, 현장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벽지가 아닌 이상, 이제 그러니까 벽지처럼 이제 상할 수 있는 그 이물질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 작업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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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찌됐든 저희가 평활도가 좋고 부착성이 좋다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중력에 의한 떨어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대표님처럼 이렇게 서포트를 좀 만들어서 받쳐놓으면 훨씬 더 견고하게 잘 붙어 있겠죠?
네. 네. 그렇죠. 일단은 이게 이제 굳는 과정에서만 예, 버텨주면 그 다음부터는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그 이게 면적이 넓어서 어, 장력이 굉장히 크게 발생이 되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뭐 무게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예.
대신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위에 이제 이물질은 없어야겠죠.
그렇죠. 그 지금까지 이 제품까지 만들어지기까지 과정을 나름대로 많이 간접 체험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 전에 그 썼던 제품들보다 그때 실제로 대표님이 사용하시면서 좀 아쉬운 점들을 저한테 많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러면 지금 이 제품도 그때처럼 아쉬움이 더 좀 많은 건지 아니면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건지, 예,
지금 현장에서 봤을 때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만족도는 있습니다.
좀 더 개선해야 될 점이 혹시 있을까요? <laughs>
워낙에 현장에서 많이 그 얘기를 많이 들어주셔서 아마도 지금같이 좋은 제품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 지금 대표님은 지금 어느 지역에서 공사를 전문으로 좀 하고 계십니까?
어, 이제 충청권에서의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주 위치는 청주에서,
어느 지역까지 공사 범위가 가능하신지?
보통 이제 충청권 내에서는 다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충청권 내에서는.
네네.
아무쪼록 저희 골드폭스보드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쪼록 공사하시면서 다치지 않으시고 저희 단열재를 많이 많이 예, <laughs> 공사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골드폭스보드 전문으로 시공한 업체들은 이렇게 폐기물도 전용 마대자루를 써서 다 폐기를 직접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세종시에 있는 케이티앤지 물류창고 현장에서 영상을 전해드렸고요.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단열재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 더불어서 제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분들이 어, 저한테 단열 공사까지 문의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장도 제 구독자분이 공사 의뢰를 해서 공사, 지금 시공을 하고 있는 현장인 것처럼 앞으로도 시청자분들이 의뢰하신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더 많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그럼으로써 건전하게 공사를 할 수 있는, 또한 투명하게 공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공 문화를 어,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 단열여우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종시 현장에서 어, 단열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